안녕하세요, 픽몬스터입니다. 4월 7일 해외축구 6경기 분석 준비했습니다. 영상이 길어져서 3경기씩 나눠서 업로드합니다. 나머지 3경기에 대한 분석은 댓글에 링크 남겨두었으니 이어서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분석 시작합니다. 첫 번째 경기는 프로시노네와 볼로냐의 경기입니다. 프로시노네는 지난 15-16 시즌 세리에 A로 승격했던 시즌 19위로 강등되었고 이후 18-19 시즌에 다시 세리에 A로 돌아왔지만 역시 19위로 강등되었습니다. 지난 시즌 세리에 B에서 우승하며 이번 시즌 승격한 프로시노네는 또다시 한 시즌 만에 다시 강등된 위기에 처해 있는데 현재 리그 17위로 18위 엠폴리와 승점과 득실차가 모두 동일인 상황입니다. 세리에 경기를 자주 보시는 분들이라면 아시는 분이 많을 거라 생각하는데 프로시노네의 디 프란체스코 감독은 상당히 공격적인 전술을 사용하는 감독으로 유명하며 예전 로마가 챔스에서 바르셀로나를 상대로 1차전 4대1 패배를 뒤집고 준결승에 진출했던 그때 그 감독이 디 프란체스코 감독입니다. 보통 4-3-3 또는 4-2-3-1을 사용하지만 그날 상대에 따라 백 쓰리 포메이션도 간간히 섞어 쓰는 감독입니다. 문제는 프로시노네의 수비 퀄리티가 워낙 떨어진다는 점인데 지난 리그 30경기에서 61실점을 기록했고 리그 최다 실점 2위인 모습입니다. 티아고 모타 감독의 볼로냐는 구단 역사상 첫 챔피언스리그 진출에 도전합니다. 직전 경기에서 살레르니타나의 밀집 수비를 좌우 윙포워드로 출전했던 오르솔리니와 살레이마커스가 멋진 far post 중거리 슛 방아차기 득점으로 상대의 밀집 수비를 무력화시키며 가볍게 3대0 대승을 기록합니다. 또 직전 30라운드에서 AS 로마가 레체와 무승부를 기록했기 때문에 5위 로마와 승점 차이를 5점 차이로 벌렸으며 현재 부진하고 있는 3위 유벤투스를 승점 2점 차이로 추격하고 있습니다. 직전 경기 풀 핏이 아니었던 저크지 대신 선발 출전한 옌스 오스가르드는 이날 오프사이드에 3번 걸리면서 공격의 흐름을 많이 잡아먹는 모습이었고 또 이선 자원들과 연계를 하는 부분에서도 저크지가 출전했을 때와 달리 아쉬움이 많았던 경기였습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에선 현재 리그 10골로 오르솔리니와 함께 팀에서 가장 많은 득점을 기록하고 있으며 또 팀에서 가장 많은 찬스메이킹을 담당하고 있는 조슈아 저크지가 선발 복귀전을 치를 수 있다는 점은 고무적입니다. 2월 들어 볼로냐는 지난 리그 9경기에서 무려 8승 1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중 1패는 이번 시즌 스쿠데토가 유력한 인테르를 상대로 했던 패배였습니다. 볼로냐가 홈에 비해 원정 성적이 많이 아쉬운 것은 사실이나 최근 공격수들의 폼이 워낙 좋다는 점과 프로시노네는 이번 시즌 리그 30경기에서 클린 시트가 단 2경기밖에 없었을 정도로 처참한 수비력을 보이고 있는 팀이라는 점에서 볼로냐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는 몬차와 나폴리의 경기입니다. 다음 시즌 피오렌티나 감독으로 갈 것이 거의 기정사실화 되어 있는 몬차의 팔라디노 감독은 84년생 39세로 촉망받는 젊은 감독 중에 하나입니다. 팔라디노 감독의 몬차는 back four와 back three 포메이션을 혼용하며 경기 중에도 상대 압박 강도에 따라 선수들의 위치가 바뀌는데 이는 좌우 스토퍼인 담브로시오와 루카 칼디롤라가 풀백 포지션도 소화 가능한 선수들이기에 가능한 유기적인 전술 변화입니다. 상대 진영까지 자신들의 페이스로 한 칸씩 올라가는 공격 전개 방식을 선호하는데 이로 인해 몬차가 점유율이 높은 경기들이 많은 모습인데요.
세리에 팀들의 압박 강도가 다른 리그에 비해 강하지 않다는 점도 있고 대부분의 점유를 수비 진영에서 하기 때문에 크게 의미 있는 점유율은 아닙니다. 지난 시즌 세리에 A로 승격한 몬차이지만 팔라디노 전술체제에서 승격팀답지 않는 공격과 수비 밸런스를 상당히 중요시하는 팀이기에 어떤 팀을 만나더라도 쉬운 상대가 아닌 것은 분명합니다. 나폴리는 직전 아탈란타와의 홈경기에서 0대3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3월 A매치 조지아 대표팀으로 연장전까지 소화하며 부상을 입고 돌아온 흐비차가 결장했던 경기였고 아탈란타의 공격 상황에 느린 수비 전환과 미드필더들의 소극적인 수비 가담으로 많은 실점을 기록했던 경기였습니다. 또 현재 나폴리의 가장 큰 문제라 생각하는 것은 프란체스코 칼초나 감독이 현재 슬로바키아 대표팀과 나폴리 감독을 겸직하고 있다는 부분인데요. 이번 3월 A매치 브레이크 때 슬로바키아 감독으로 노르웨이와의 경기 이후 3일 만에 나폴리로 돌아와 아탈란타 일정을 치러했으니 얼마나 정신이 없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흐비차가 결장하는 나폴리는 거의 오시멘 해조 축구의 느낌이 강합니다. 물론 오시멘은 이러한 상황에도 끊임없이 침투하고 경합하고 버텨주기도 하면서 또 연계 플레이에 득점까지 기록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공격수임은 분명합니다. 문제는 공격에서 너무 오시멘에게만 의존하기 때문에 오시멘이 정말 원맨쇼를 펼쳐주지 못한다면 나폴리의 경기력은 매우 답답해지는데요. 두 팀은 지난 18라운드 맞대결에서 0대0 무승부를 기록했었는데 나폴리가 홈에서 주도했던 경기였지만 득점에 실패했었고 몬차가 PK를 얻어내며 결정적인 선제골 기회를 잡았지만 실축하면서 0의 행진은 끝까지 깨지지 않았었습니다. 또한 이날 경기에서 팔라디노와 마차리 양팀의 감독들이 모두 퇴장을 당하는 등 정말 치열했던 경기를 펼쳤던 두 팀이 다시 맞붙습니다. 정리해보자면 몬차는 밸런스가 뛰어난 팀이고 홈에서 특히 크게 무너지는 경우가 잘 없습니다. 나폴리는 최전방 스트라이커 오시멘에게 의존도가 너무 높은 축구를 하고 있고 흐비차가 훈련 세션에는 복귀했다고는 하나 아직 선발로 뛸 핏은 아닐 거라 생각합니다. 저득점 경기 양상을 예상하며 3.0 언더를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경기는 맨유와 리버풀의 경기입니다. 브렌트포드전 last minute 실점으로 무승부를 기록한 이후 직전 첼시와의 경기에서도 추가 시간에 두 골을 허용하며 4대3 역전패를 당한 맨유입니다. 또 매경기 수비 쪽에서 부상자가 속출하고 있는데 브렌트포드전에선 린델로프와 리산드로 마르티네즈가 부상을 당했었고 직전 경기에선 라파엘 바란과 조니 에반스가 부상을 당했습니다. 현재 남아있는 1군 센터백 자원은 해리 매가이어만 남은 상황이고 이번 경기에선 매가이어와 유스 출신 윌리 캄보알라가 호흡을 맞출 예정입니다. 맨유의 문제점을 어디서부터 얘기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직전 경기 문제점들을 얘기해보면 첫 번째로 압박 시스템입니다. 요즘 압박 전술을 사용하는 팀들은 상대의 빌드업 전술 플랜에 맞춰 맞춤형 압박 시퀀스를 준비해옵니다. 근데 직전 경기 맨유는 그저 4-2-3-1 포메이션에 기반한 압박 시스템이었고 압박을 시도할 때 수비와 미드필더 간격이 매우 넓어지는 모습으로 중앙 공간이 완전히 열리는 장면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또 박스 안에서 수비력도 문제입니다. 선수들끼리 믿음이 부족한 모습인가 봅니다. 적당히 자리만 지켜서 수비만 해주면 될 것을 어줍잖게 달라붙었다가 PK를 허용했던 안토니입니다.
마지막은 심각한 부상 병동입니다. 앞서 말했듯 특히 수비 쪽에 부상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텐하흐 감독을 무지성으로 탓하고 싶으면서도 현재 상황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리버풀은 직전 셰필드와의 경기에서 58분 동점골을 허용하면서 분위기가 쎄해졌지만 곧바로 하비 엘리엇과 로버트슨을 투입한 이후 73분 커티스 존스와 코디 각포를 투입하며 교체 카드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며 다시 분위기를 완전히 가져오는 모습이었습니다. 최근 폼이 좋은 맥알리스터의 기가 막힌 코스의 중거리 슛 역전골이 나왔고 기세를 탄 리버풀은 90분 코디 각포의 쐐기골이 나오며 3대1 승리를 기록합니다. 가장 눈에 띄었던 선수는 부상에서 복귀하여 교체로 들어온 로버트슨입니다. 이날 브래들리가 부진하면서 측면 공격이 아쉬웠던 리버풀이었는데 로버트슨이 들어오자 왼쪽 측면이 완전히 살아나는 모습이었습니다. 로버트슨이 오버래핑과 하프스페이스 침투를 반복하며 셰필드의 측면을 완전히 흔들어 놓았고 90분 각포에게 정확한 얼리 크로스로 어시스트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솔직히 이 경기 배당을 보고 좀 놀랐습니다. 이 경기가 OT에서 치러진다는 것만으로도 리버풀이 1.6대의 배당을 받았습니다. 최근 2, 3일 간격으로 타이트한 일정을 치르고 있지만 모든 팀들이 똑같습니다. 경기 흐름을 바꿀 수 있는 교체 자원들이 많은 리버풀이 선수 운용면에서도 훨씬 유리하다고 보여집니다. 무엇보다 A매치 브레이크 이후 맨유의 경기력은 말 그대로 최악의 경기력이며 과연 어디서부터 고쳐야 하는지 모르겠을 정도로 총체적 난국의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리버풀의 승리를 추천드립니다.